블랙라벨을 공부하는 친구들이 인수분해 파트에서 꼭 질문을 하고 넘어가는 문제가 하나가 있어. 근데 학생들 입장에서 선생님 이거 어떻게 변형해봐도 뭐가 안 나온다는 거야. 지금 왼편에 보이는 문제고 썸네일에는 선생님이 이 새로운 인수분해 공식 이런 게 있냐라는 썸네일을 걸어놨는데 확인을 해줄게. 자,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야. 이거는. 근데 요놈이 문제예요. 요놈. G, x, y, z를 다음과 같이 정의를 했어. 요 부분에서 나오는 거거든. 우리는 분명히 교과서에서 이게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거를 배운 적이 없어. 배운 적이 없어. 교과서에 안 나와. 그러니까 인수분해 공식이 아니지. 근데 이 문제를 풀자면, 왼편에 있는 이 문제를 풀자면 이게 어떻게 해서 인수분해 되는지를 찾아야 그 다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 그지? 그래서 선생님도 학생들이 이 문제를 질문을 하면 선생님도 일단 막 이게 뭐 외워진 문제는 아니니까 선생님도 일단 이것저것 변형을 시도해봐. 문제의 의도가 뭔지. 지금 여기에다가 뭐 F에다가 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뭐 이런 덩어리들을 집어넣으니까 뭔가 간단히 정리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선생님도 막 대입을 해보다가 야 이거 선생님도 안 되네? 이거 뭐야? 하고 선생님도 이제 뭔가 다시 문제를 바라보기 시작을 해. 근데 얘는 결과적으로 어디에서 끝이 나냐면 문제를 풀려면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인수분해 공식을 발견을 해내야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풀리는 거야. 근데 우리가 이 문제에서 되게 망설여지는 이유는 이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이라는 이거 전개하는 공식을 우리가 몰라. 그지? 이게 사실은 항이 3개짜리 세제곱하니까 총 27개. 물론 동류항으로 압축하면 뭔가 간단히 정리가 되겠지만 총 27개를 전개를 해내야 돼. 이게 무슨 노가다냐고. 그지? 그래서 선생님도 망설일 수밖에 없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 문제는 굳이 굳이 몰라도 돼. 이거 안 풀어도 되는 거야. 근데 문제집에 떡하니 있고 학교 시험 문제에 혹시나 이런 게 나오면 어쩔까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질문을 선생님이 받았을 때 어떻게든 이거를 해결을 해주는데 학교 시험에는 나올 가능성은 적어. 근데 혹시나 이제 어렵게 문제를 출제하는 막 블랙라벨이든 뭐 1등급 수학이든 아니면 뭐 여러 기출 문제집에서 문제를 막 떼다가 마구잡이로 그냥 시험지를 구성하는 그런 학교 학생들이라면 이런 것도 대비를 해야 되잖아. 그래서 혹시나 선생님이 몰라서 그냥 한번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고 확인들을 해봐. 선생님 문제까지도 풀어볼게. 자, 이거를 인수분해하는 게 목표야. 인수분해 공식. 분명히 썸네일에는 선생님이 걸어놨는데 이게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3 x 플러스 y, y 플러스 z, z 플러스 x가 공식이야. 근데 우리가 외우고 있질 않으니까 우리는 이거를 만나면 결과적으로 선택을 해야 돼. 야, 이거 전개해가지고 내림차순으로 인수분해하자 라는 생각을 해야만 손이 움직이고 뭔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이것까지 도달을 할 수가 있을 거야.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하여라 라고 하면 그냥 인수분해를 할 거란 말이야. 귀찮아도. 근데 이 문제에서 이게 인수분해를 설마 시키는 문제일까 하면 이제 되게 망설여지고 시간을 많이 빼앗겨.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좀 경험을 좀 해두면 나중에 대응을 할 수가 있겠지. 자, 전개를 해볼게. 전개를 해보면 좀 빠르게 전개를 할 건데 어떻게 전개를 할 거냐면 얘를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이거 제곱 공식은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전개를 할 거야. 그럼 얘를 전개를 한번 해보면 각각 제곱에 두 개짜리 두 개씩 이렇게 되지. 그럼 이거를 또 전개를 해야 돼. 근데 이거를 전개할 때 여기 항이 6개, 여기 3개니까 총 18개를 전개를 해야 되는데 짜증나지. 선생님도 짜증나. 그러니까 선생님도 외우고 있는 공식이 아니야. 그냥 인수분해 하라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거고. 근데 학생들의 질문이 반복되다 보면 선생님은 자동으로 외워질 수밖에 없지. 근데 시간이 또 흐르면 선생님도 까먹어. 이런 게 있었나? 아, 뭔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자, 이렇게 기억이 나는 거겠지 뭐. 아무튼 전개를 한번 해볼게. 이거를 전개하면 무조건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 나와. 그러니까 그거는 빼고 전개를 할게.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 요거는 빼놓고, 자, 이제 x랑 요놈들 5개랑 짝지어져서 만들 수 있는 거. xy제곱, xz제곱, 2x제곱 y, 2xyz, 2zx제곱 이렇게 5개가 만들어지고, 또 y랑 요 y 세제곱은 여기 있으니까 나머지 애들 또 만들어 보면 yx제곱, yz제곱, 2xy제곱, 2y제곱, z, 2xyz, 2xyz가 계속 만들어지네. 또 z도 짝을 지어보면 x제곱 z, 그리고 y제곱 z, 그 다음에 2xyz, 2yz제곱, 2z제곱 x. 이거를 이제 동류항끼리 묶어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은 일단 있는 상태에서, 그리고 나머지 애들을 보면, 나머지 애들 요놈 동류항이 요거, 아니지. Xy제곱, xy제곱은 어디 있나? Xy제곱 안 보이네. y제곱에 x 곱해진 거 여기 있다. 그럼 요놈하고 요놈은 합쳐서 3xy제곱 이렇게 될 거고, 또 요 xz제곱, xz제곱이 어디 있나? 여기 있네. 요놈하고 요놈 또 3xz제곱, 그 다음에 x제곱 y, x제곱 y는 어디 있지? x제곱 y 여기 있다. 요놈하고 요놈도 두 개 하나니까 또 3 x제곱 y, 그 다음에 또 요도 2zx제곱, 2zx제곱 여기. 그럼 얘도 3, 이게 다 나오겠네. X제곱 z 이렇게 나오고, 또 요놈도 처리가 됐고, 요거 yz제곱, yz제곱 여기 있네. 그러면 3yz제곱, 그 다음에 요것도 처리가 됐고, 요놈 3y제곱 z, 그 다음에 2xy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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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xyz 이렇게. 그지? 맞아? 그럼 봐봐. 요게 전개된 게 이렇게 나왔어. 그러면 이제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세제곱에서 x 세제곱, y 세제곱, z 세제곱을 빼고 나머지잖아. 그러니까 요거 세 개가 지워지는 거지. 나머지 얘네들 얘기하는 거야. 근데 얘네들을 3으로 일단 묶어보면 xy제곱, xz제곱, x제곱 y, x제곱 z, yz제곱, y제곱 z, 2xyz 이렇게 총 7개의 항이 나오게 되네. 근데 이거를 이제 인수분해를 하려고 우리가 마음을 먹었으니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보자. 뭐 차수는, 최고 차수는 다 2차니까 x 기준으로 x제곱 가지고 있는 애, x제곱 가지고 있는 거는 뭐 뭐 있어? 요놈하고 요놈 y 플러스 z 나오고, 그리고 x를 가지고 있는 거는 y제곱 z제곱 여기에, 그리고 여기 2yz 뭔가 보이지 않아? 그리고 x가 없는 애들, 이거는 yz로 묶으면 y 플러스 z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여기를 뭐 대괄호로 바꿀까?
중괄호로 바꿀까 이걸? 그러면 인수분해가 된다는 게 이제 보이지? 이거 y 플러스 z의 완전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y 플러스 z로 하나 뜯어내면 남는 부분이 여기는 x제곱 남고 여기는 y 플러스 z 하나 날라갔으니까 한 놈밖에 안 남아. 그리고 여기도 yz. 자, 이제 끝났지. 요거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돼, 안 돼? 요거 x, x 이렇게 뜯고 여기 y, z로 이렇게 뜯으면 나오는 거 확인이 되지. x 플러스 y, x 플러스 z. 그래서 요 놈이 바로 요거의 공식이 되는 거야. 요 놈이. 이렇게 공식이 만들어진 거야. 선생님이 지금 확인을 해줬어. 그럼 이제 문제에서 의도하는 게 지금 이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왼편에 있는 문제. 아까 여기에 써놓은 거였나? 자, F라고 하는 건 f, x, y, z는 x세제곱, y세제곱, z세제곱, 그리고 3xyz 이거였고, 그리고 gx, y, z가 우리가 지금 만든 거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이제 준 조건을 보면 f에다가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마이너스 a, c 플러스 a 마이너스 b가 얼마다? 4다 이렇게 제시를 해줬고, g에다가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똑같이 이거랑 똑같이 제시를 해줬어. 이게 얼마? 48. 그러면 이제 대입을 해봐야 되겠지. 그럼 대입을 한번 해보자. 여기다 대입을 하면, 근데 얘도 그냥 대입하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 이거 변형식 있어. 아, 인수분해 공식. 아, 인수분해 공식이 x 플러스 y 플러스 z 하고 변형식으로 만들면, 그러니까 요 놈들이 뭔가 간단히 정리가 돼야 되니까 변형식이 이용이 돼. 이거 이렇게. 이거는 뭐 설명을 안 해도 되겠지. 이거는 교과서에 나오는 공식이니까. 자, 그럼 요거 대입을 해보자. 이거 세 개 다 더하면 A 2개, B 2개, C 2개. 근데 A, B, C를 하나씩 다 빼고 있으니까 결국 A 플러스 B 플러스 C야. 그러면 2분의 1 하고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이제 하나씩 빼보면 여기에서 여기를 빼면 B만 지워주고 A, 2A 마이너스 2C. 결국 제곱했을 때 4A 마이너스 C의 제곱이고 나머지 애들도 4B 마이너스 C의 제곱, 그리고 4, 아, 또 뭐 남았어 이제 AB, A 마이너스 B의 제곱 이렇게. 오케이. 근데 이 결과가 얼마? 4야. 그러면 얘 약분하고 요거 약분해주고 그리고 2분의 1 이쪽으로 넘어가면 결과적으로 이놈이, 그러니까 A 플러스 B 이것도 써야 돼. 아우.
A-C의 제곱, B-C의 제곱, A-B의 제곱, 요 놈이 얼마? 2가 된다는 걸 알아냈지. 그 다음에 요거야. 얘네들도 이제 두 개씩 이제 더해봐야 돼. 이거 더하게 되면 A 지워지고 C 지워지고 2B 남아. 요게 2B. 그러면 3 곱하기 2B 곱하기 요 Y 플러스 Z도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B 지워지고 A 지워지고 2C. 그럼 나머지도 2A 나오겠지. 이게 지금 48이라는 거야. 그럼 여기가 8, 3, 24. 24 약분하면 A, B, C가 얼마? 2가 됐다. 요거랑 요거 두 개를 결론적으로 문제에서 숨겨둔 거였어. 이거 두 개의 조건이 해석했더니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거야. 근데 얘를 구하는 과정에 이게 GX 부분이 이렇게 인수분해 된다는 거. 이 세제곱, 전체 세제곱 빼기 각각 세제곱 한 것들, 요게 공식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를 알고 있어야 이거를 <laughs> 간단히 뽑아낼 수가 있지. 그러니까 되게 짜증나는 문제야. 근데 이거 두 개 가지고 이제 뭐 찾으래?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의 값이 얼마인지를 물어보고 있어. 그러면 이거 우리 인수분해 공식 변형식을 이용하면 되지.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고 뒤에가 그냥 변형식으로 쓰면 2분의 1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C 마이너스 A의 제곱 하고 플러스 3ABC가 있어야 되겠지. 그지? 근데 요 덩어리가 얼마야? 요 덩어리가 2래. 그럼 여기 2분의 1하고 곱해서 1이 되는 거고, 얘는 ABC가 얼마야? 2였지. 그러면 3이 6이니까 답은 얼마가 돼? 7이 나오게 되는 거야. 이 답이 7이 맞나? 선생님도 답을 몰라서 답을 좀 확인을 해보고 싶은데 답이 없네. 답을 좀 확인을 해보면 이게 12번, 7이 맞네. 그래서 이게 최종 답이 7. 그래서 이 문제는 이게 공식이라고 지금 우리가 교과서에 있지 않은 내용이잖아. 교과서에 없는 거지만, 그냥 내림차순 인수분해를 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본 문제라고 보면 뭐 불가능할 것도 없는 문제인 것 같아. 요거 인수분해 하여라 라는 걸 이제 문제로 냈다면. 근데 문제에서는 직접적으로 인수분해를 하여라가 아니라 다음 값을 구하여라 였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 보다가 결국 이거 이제 인수분해 하러 가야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까다롭고 이거를 경험하지 않고 실전에 시험 문제에 이게 나왔다. 공부를 해본 친구들은 풀 수 있을 텐데 경험해보지 않은 친구들은 못 풀어 이거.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구경을 하고 나중에 혹시라도 뭔가 나오면 써먹을 수 있으면 좋겠지. 자, 이 문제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이번 영상 끝낼게.